살이 쭉 빠질란다. 어, 물고기 살리려다가 내가 죽겠네. 와, 내 무거운 거. 어, 어, 물고기 살리려다가 내 죽겠다. 아. 반갑습니다. 무늬 삼촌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삼월 첫 볼락낚시 출조를 했습니다. 우! 영상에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바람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오늘은 출조를 안 하고 쉬려고 했는데 집사람이 하도 낚시 나가라 나가라 해가지고 부득불 이렇게 또 갯바위로 출조를 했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통영 삼덕항에서 통영 열바다 낚시 골도를 타고 어, 연화도 갯바위 쪽으로 이렇게 출조를 했습니다. 아직 해질려면 한 1시간 이상, 두 시간 가까이, 두 시간 가까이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다섯 시 십오 분입니다. 한 시간 있어 넘게 있어야 되겠네요. 네, 근데 지금 카메라를 켠 이유는 뭐 삼월이고 해서 혹시나 낮볼락 놓을까, 또 놓으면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까 싶어서 일단 먼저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새 로드에 새 릴 그렇게 세팅을 해서 기분이 조금 산뜻합니다. 오늘 사용할 장비는 락리버 티 칠삼이 유엘, 릴은 씨 이천 에스, 이거 원줄은 사십사 영 점 이오입니다. 쇼크리더는 카본 일 점 오, 그렇지, 왔다. 일 점 이오호. 그리고 지그헤드는 이 그램 텅스텐 지그헤드를 쓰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쏨뱅이네요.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네. 지금 제가 자리 잡고 있는 이 포인트 같은 경우는 와, 수심이 굉장히 얕아요. 지금 바닥이 다 보이는 그런 상황인데 카메라 뒤쪽 편 홈통 지역 쪽이 조금 그다음 수심은 나오는 편입니다. 근데 바람이 지금 카메라 뒤에서 저쪽으로 불기 때문에 저쪽으로는 아무래도 조금 촬영하기가 어려울 것 같고, 그래서 일단 이쪽 편으로 먼저 시작을 해봅니다. 입질은 잘 들어오네요. 로드가 빡대인 줄 알았는데 그리 빡대는 아닌 듯 합니다. 이것도 맞다. 오스. 자, 볼락입니다. 우와, 또, 또 나왔다. 뭐, 던지면 나오긴 하네. 오, 좋아 좋아. 야, 간당간당 딱 킵 때리네. 지금 납볼래기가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사이즈가 그래 크진 않습니다. 딱 그냥 킵 사이즈 그냥 딱 그렇게 나오네요. 딱 십오네. 와, 지금 사실 뭐 수심 파악이라든가 지형 지물 파악 이런 것보다는 어둠이 내리고 바람이 불면 어디로 피해서 낚시를 할까 지금 보통 그 생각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곳 같은 경우도 수심은 얕은데 수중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쭉 가면서 수중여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육안으로는 다 보이진 않는데 근데 현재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보입니다. 그래서 그 주변 쪽에 볼락이 조금씩 모여 있는 것 같아요. 우와, 괜찮은데 조금 더 큰 놈 한 마리 더 올라옵니다. 청볼입니다. 청볼. 카메라 쪽으로 못 했는데 지금 이런 미친놈, 이런 날 낚시를 오다니. 자, 무게를 살짝 낮춰봤습니다. 일단 한번 바람은 강해서 이 그램이고 삼 그램이고 답은 없는 상황이라서 조금 가벼운 일 점 칠 그램, 네, 일 점 이 인치 피시오 여기 투명한 걸로 한번 던져볼게요. 왔다. 우와, 텐션 잡히면 바로 가져가네. 바로 가져가. 자, 뽐볼락입니다. 사이즈가 살짝 아쉽네. 아쉽기는. 왔다. 우와, 진짜 떨어지면 온다. 아, 드랙 소리 낼라고 니를 샀는데 이거 사이즈가 드랙을, 드랙 소리를 들어줄 사이즈가 아니네. 오, 왔다.
아, 이 요새 이 카메라하고 저하고 거리가 좀 멀, 머네요. 항상 설치하려면. 지금 청볼이라서 캐스팅하고 라인 정렬만 되면 거의 상청에서 다 가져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지. 야, 이거는 십오도 안 되나? 십오가 안 되노. 바람만 안 불면 낚시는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이 바람이 바람이 알고 온 바람이라서 뭐라 하지도 못하겠네요. 왔다, 쭉 가져간다. 오, 이거는 조금 묵직한 느낌인데, 쏨뱅이가 아닌데? 아, 물살 때문에 그렇구나. 갈볼이구나. 앞쪽에는 갈볼이 있나 그럼? 아, 아직 국내에서는 많이 판매가 안 된 그런 로드인데 뭐 얼마 들어오지도 않았고 먼저 써보려고 일단 이걸 샀습니다. 남들보다 조금 빠르게 써볼까 싶어서. 일단 느낌은 살짝 가벼운 느낌이네요. 무게는 칠십 그램인데 지금이 기회야. 바람 안 불 때 빨리빨리 내려가 보자. 어때? 왔다. 앞쪽에서 바닥을 찍으니까 갈볼이 나오네요. 갈볼이 나오기는. 근데 사이즈가 똑같네. <laughs> 자, 낮볼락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 조금 쉬다가 해지면 이제 다시 야간 볼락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아, 어둠이 내리고 한참이 지났습니다. 아, 그래서 조금 전에 바람이 워낙 강해서 선장님이 포인트를 한번 옮기겠냐 전화가 왔는데 오늘 또 귀찮아서 포인트를 안 옮겼습니다. 아, 그리고 잠시 뒤에 돌풍이 불어가지고 아, 삼각대가 바닷속에 풍덩 다 빠져가지고 지금 촬영을 못하고 이제 건져내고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조명도 예, 원래 쓰던 메인 조명은 불이 안 들어오는 상황이고 조금 그렇습니다. 어, 광각 렌즈도 없고 해서 일단 지금 비상용 조명 조그만한 거 하나 가지고 있는데 그걸로 지금 제가 사용하는 폰으로 일단 촬영을 하고 있어요. 아, 바람 부는 날에는 영상 찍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많은 분들이 유튜브 촬영하다가 보면은 바다에 수장했다 수장했다 이 얘기 많이 하는데, 아, 내일은 아닌 줄 알았지만은 저한테도 일어났습니다. 일단 마이크도 어, 원래 촬영하던 마이크는 단 사용을 못하게 된 것 같고 지금 다 그렇네요. 당분간 아마 영상 업로드가 <laughs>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어둠이 내리고 첫 캐스팅을 했는데 한 마리 올라옵니다. 올라오는 상황이고, 오늘 조금이다 보니까 왔습니다. 물은 그렇게 뭐 많이 빠지고 많이 들고 하는 그런 날은 아니라서 지금 수위가 아마 거의 뭐 간조기는 한데 만조가 되더라도 오늘 새벽 두 시? 아마 그때가 만조일 텐데 큰 차이는 없습니다. 한 일 미터 정도 수위가 올라올란가? 그래 기분이 꿀꿀해서 뒤쪽에 펼쳐놨던 지부등하고는 다 해소하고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이 자리에서만 조금 낚시를 하고 정리를 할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왔습니다. 오, 이번에 힘쓴다. 그래. 큰 거 한번 올라봐라. 아따. 자, 사이즈는 좀 괜찮은데 쏨뱅입니다. 그래서 원래 바람 부는 날에는 압구정동을 가야 되는데 갯바위로 왔더니만은, 그래 아까 해달이 두 마리 딱 올라와서 제보고 깨깨거리 살 때부터 아, 오늘 <laughs> 안 좋았는데 조짐이 <laughs> 왔다. 자, 사이즈가 변함이 없네. 그냥 뭐 십오도 십오. 전부 다 담았으면 한 마리 십 원씩 팔아야 되겠다. 열 마리 백 원. 아이씨, 얼마 안 되네. 올라오시오. 의욕상실이다. 어이구, 다 빠지. 아, 기운이 빠지니까 챔질이 안 됩니다. <laughs> 입질은 잘 들어오는데. 왔습니다요. 올라오시오. 너가 이씨, 역시 비싼 게야. 아, 또 돈 백만 원 깨지는디. 아이고, 이거는 뭐 젖버리가. 와따. 이런 멸치 많은 것들도 <laughs> 나옵니다. 야, 이 바람 한 번씩 불 때마다 불안해서 이거 낚시를 못 하겠는데. <laughs> 큰 거 안 놓으면은 유튜브를 접는 게 낫겠다. 다시 돈 들여서 사는 유튜브 접겠습니다.
응?
마무리를 어떻게 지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또 분다, 또 분다. 나 불안하다. 또 분다, 분다. 미친 바람이. 지금 오늘 이렇게 잡아보니까 사이즈는 거의 대부분 다 십오 킵 사이즈 넘어가는데, 간간히 뭐, 뭐 멸치만한 것들 나오긴 하지만은 다들 예비입니다. 애들이. 이 빵 좋은 놈들이 거의 없고 다 홀쭉해요, 전부 다 지금. 왔다. 아, 이거는 힘 좀 쓴다. 아, 이거. 아, 또 쏨뱅이 이거. 아닌데? 사이즈는 똑같은데 힘을 쓰네. 맞습니다. 자, 아, 요거 마지막 볼락입니다. 저는 마음의 안정을 좀 취하다가 그렇게 돌아가야 될 것 같네요. 사이즈는 다 십오입니다. 십오. 조금 큰 게 십육. 딱 그 정도 나오네요. 오늘은 더 큰 거 놓을 때까지 어, 촬영을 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어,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 저는 조금 쉬다가 그렇게 돌아가겠습니다. 예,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영상 라이브 마무리하고, 어, 다행스럽게 그나마 사이즈 좋게 좋은 놈들도 조금 나왔습니다. 오늘 최종 조과는 이렇게 되네요. 예, 감사합니다.